안녕하세요. 김모카입니다. 이번 여행은 다낭 시내 맛집 편입니다. 여기는 다낭 시내에 있는 마담란이라고 하는 유명한 레스토랑이고요. 현지 물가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현지인 분들보다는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종업원분들이 어느 정도 영어를 구사하실 수 있었고 내부가 조금 깨끗하고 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이 음식은 반쎄오라는 베트남식 부침개이고요. 이렇게 마른 라이스 페이퍼 위에 부침개를 올리시고 숙주나물, 망고, 오이, 상추, 고수 차례대로 올리신 다음에 돌돌 말아서 음, 소스에 찍어 드시면 돼요. 반쎄오는 베트남 어디 가서 먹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분짜이고요. 맛있어가지고 인기가 되게 많았고 지금 숟가락 보이시죠? 마담란에서는 반쎄오랑 분짜, 모닝글로리가 유명하니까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여기는 하이산포라는 식당입니다. 미케비치 쪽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인데요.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야외 테라스에서 파도 소리도 들으면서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인기가 있는 곳입니다. 처음에 가면은 번호표가 적어진 거를 주거든요. 그거를 들고 이렇게 입구 쪽으로 나오셔가지고 해산물을 고르시면 돼요. 가격도 적어져 있고요. 해산물 상태 보시고 원하시는 해산물 초이스 하시면 돼요. 조개류도 엄청 다양하게 있고요. 좀 신기한 그런 해산물들도 많이 봤어요. Crab 같은 경우는 찜, 갈릭 소스, 칠리 소스 이렇게 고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갈릭 새우 먹다 보니까 조금 느끼했었고, 이거는 crab인데 저희는 쪄서 먹었어요. 이거는 옥수수 튀김인데 별로였고요. 볶음밥하고 모닝글로리는 맛있게 먹었어요. 역시 조금 무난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저희가 먹은 해산물 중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고 약간 새조개처럼 생겼어요. 여기는 바빌론 스테이크고요. 다낭 시내에서 삼 호점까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희는 이동 동선을 고려해가지고 삼 호점으로 초이스를 해서 왔었고, 여기 특징은 이렇게 서버분이 저희가 보이는 앞에서 직접 스테이크를 구워주신다는 거. 해산물 볶음밥 역시 맛있었고요. 모닝글로리도 맛있었어요. 저희는 ribeye랑 신기해가지고 돼지고기를 시켜봤는데 정말 둘 다 맛있었어요. 여기는 바나힐에 있는 리틀 도쿄라는 일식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보통 점심때쯤에 가면은 웨이팅을 하는데 저희는 웨이팅이 시작되기 전에 들어가가지고 다행히 음식을 먹고 있다 보니까 웨이팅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인당 이십오만 동 정도의 가격이고요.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우동이나 뭐 초밥이나 이렇게 롤 같은 거 위주로 되어 있는데 뭐 초밥이나 롤도 그렇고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요. 그리고 신선하고요. 그리고 우동도 맛있었고 우동 좋아하는 조카가 정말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과일도 신선했고요. 대체적으로 음식 퀄리티도 좋고 맛도 있었어요. 저희는 대가족 여행을 갔기 때문에 조금 후기를 많이 찾아봤었는데 리틀 도쿄가 바나힐에서는 제일 후기가 좋았고 정말 어머님도 그렇고 저희 조카들도 그렇고 다들 만족한 곳이었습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실 분들은 초밥 안에 와사비가 없기 때문에 와사비를 듬뿍 넣어서 어.
어, 진짜 없어.